소수민족인 묘족 여인들이 성벽 주위에서 꽃을 팔고 있었다.
呃，牛来搬运的，
한 여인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 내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.
到到了给别，到到了给别，那下锅绕点菜用，
아주머니는 내게 꽃을 선물했다.
不多了，不多牛来跟
수줍은 표정의 아주머니에게서 소박한 정이 느껴졌다.
那弄。
묘족들은 곳곳에서 물건을 팔고 있었다. 자신들의 전통 공예품이다.
这个这个是我们自己乡里加工的，这是我们苗族的工艺品嘛。我们从小就学这个，嗯，这个是鱼做菜的，这个船，这个是银，这个银两很高，嗯。
은으로 만든 물건들은 봉황성 지역의 유명한 특산품이다.
我我来绕到了在，我 来绕到牛 边好有油。
묘족은 다른 물건들도 팔고 있었다. 상당히 화려하고 섬세한 수제품들이 묘족의 솜씨를 느끼게 해주었다.